할렐루야. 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새벽을 함께 깨운 주의 백성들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룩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또한 이 하루를 출발하시고 온종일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복된 한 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육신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성탄절, 그 성육신의 은혜를 기다리는 그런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땅의 모든 어둠과 악을 물리치시고 선으로 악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또한 창조의 섭리의 회복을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고대하면서 이 한 달도 복되게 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간밤에도 저희들 편히 쉬게 하셨다가 하나님 주의 제단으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더욱더 간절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주의 전에서 한 날이 세상의 첫날보다 귀하며 내가 악인의 장막에 거하는 것보다 여호와의 문지기로 있는 것이 더 좋다고 고백했던 그 옛적 아버지 하나님이여 다윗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우리 고라 자손의 고백들이 오늘도 주의 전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들과 신우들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능력이 임하는 복된 새벽 되기를 소원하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백오십팔 장 함께 찬송드립니다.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너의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가란 심령에 쉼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구 장, 아, 십이 장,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부르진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할렐루야. 다시 한 번 더 새벽을 함께 깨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신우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세상을 새롭게 하는 성도의 삶이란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종종 설교 시간에 그런 말을 하죠. 신앙은 땡땡이다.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신앙은 음, 관계성이다 라는 말을 제가 종종 하죠. 그래서 신앙이 좋다는 것은 관계성이 좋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성도가 많은 관계를 맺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특별히 우리가 압축했을 때 두 가지 관계성 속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는 뭐냐? 합달합시다. 믿음의 관계. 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성은 믿음의 관계라는 겁니다. 고로 우리가 하나님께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오늘도 여러분 교회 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설교 말씀을 듣는 것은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말씀에 설득당하게 되고 제가 뭐 이 설득당하게 되면 인정하게 되고 믿음이 자라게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관계는 뭐냐면 이제 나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이웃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이 좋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나와의 일대일 관계, 믿음의 관계도 좋지만 또 나와 너, 우리 지체들, 이웃들 간의 관계를 잘 맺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관계의 이웃들 관계 첫 번째 우리 교인들끼리, 그죠? 우리가 만나는 믿음의 공동체에서도 우리가 관계가 좋아야 되고 또 우리가 교회 밖에 나가면 세상이잖아요, 그죠? 세상 사람과의 관계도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신우들도 기억해야 되지만 우리가 섬기는 가정, 그런 믿음의 공동체에도 관계가 좋아야 되지만 직접 우리가 일하는 직장에서 만나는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아주 좋고 아름다운 그런 선한 관계를 유지할 때, 아, 그래서 뭐요? 너희는 세상의 뭐라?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그랬습니다. 소금이 맛을 잃으면, 그 영향력이 없으면 무슨 쓸데가 있겠느냐. 빛이, 이 어두운 빛이 못하면 그 무용하잖아요. 그래서 어디 있든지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 삶에 그런 거룩한 영향력을 미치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들 가운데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한 언급은 많았고요. 이제는 우리 이웃, 다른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세상과 교회, 세상 사람들과 우리 믿음의 성도들과의 관계성이 어떻게 되어야 되느냐 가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락은 구 절부터 십삼 절 성도의 빛나는 삶인데요. 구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여러분, 사랑을 뜻하는 여러 가지 철학적인 그 개념, 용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그렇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절대적인 신적인 사랑을 뜻하죠. 그것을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아가페, 아가파오라고 그러죠. 아가페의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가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이끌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있으면 거짓이 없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악을 미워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선에 속하라. 여러분, 성경에서 선한 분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하나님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good, 선하신 분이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으면 우리는 늘 하나님의 성품인 선을 쫓아 행하고 악을 미워하는 그런 존재가 된다는 거죠. 십 절 시작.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하며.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어떤 윤리 도덕적인 그런 언급일 수 있지만 보다 더 뭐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그 근거 가운데 이런 행동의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형제 자매를 사랑해야 되잖아요. 교회든 어디든 간에 우애 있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고, 이게 뭐냐면 여러분 관계가 꼬이거나 다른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여러분들이 먼저 손을 내밀 수 있는 것이 먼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먼저 인정하기. 음, 먼저 인정하고 먼저 존중하고 존경하는 그런 성숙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교회는 여러분 거룩한 직분이 있잖아요. 목사님도 있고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도 있는데 그들의 이 거룩한 성직과 또 직분을 인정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 질서가 유지되는 거죠.
십이, 십일 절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게 뭐예요? 직장생활 할 때에, 신앙생활 할 때 이렇게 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부르셨잖아요. 그들 잘 보세요. 예수님 열두 제자 중에서 할 일 없이 그냥 빈둥빈둥 놀고 있는 사람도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다들 뭐예요? 세베대의 그 일족들은 그물을 깁고, 그런 뭐예요? 뭐, 어? 배에서 또, 어? 우리 같으면 어장, 그죠? 이런 것들을 관리하고 그런 사람이 있었지 않습니까? 마태는 나름대로 세리, 지금 같으면 세무공무원이죠. 그 자리에서 각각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고 부지런했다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성도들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지금 일할 수 있을 때 일을 하고, 또한 일하는 그 자리에서도 자기가 뭐예요? 아유, 쟤는 뭐 교회 다니라는 놈이 맨날 머리만 굴려가지고 남들 어, 힘든 일은 요리조리 빼고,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 영광 가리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신우들이 방송을 듣겠지만 여러분들의 있는 거기에서 업무 능력이 없어서 일을 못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어, 비난받는 그런 신우들 하나도 없기를, 그런 성도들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목회든 그 다음에 직분도 그렇잖아요. 아이고, 장로님 받아놓고 피퇴근 대놓고 권사님인데도 불구하고 집사님 불구하고 아무 교회에 기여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설교했죠. 진짜 교회에서 필요한 사람 뭐냐면 교회에 나름의 기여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늘 그랬지만 우리 성도님들은 일 인 일 사역 이상, 한 가지 이상은 내가 이 사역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역량을 과시할 수 있는 그런 성실하고 그런 온전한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 십이, 십삼 절입니다. 시작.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라고 했습니다. 자, 가운데 두 번째 단락은 뭐냐면 소망 중에 즐거워한다. 이 소망은요, 어떤 상황 가운데 소망을 갖는 겁니까, 여러분? 고난 가운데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지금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도 뭐예요? 소망을 포기하지 않는 것. 이게 진짜 신앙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 뭐 성도들 신들 가운데 낙심이 찾아올 때 있지 않습니까? 기대를 했는데 우리가 승진이 안 됐을 때, 누락이 됐을 때, 그리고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 그리고 이렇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또 기도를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또한 그런 사업이나 어떤 상황이 어려워질 때 우리는 환난과 고난이 찾아오는 겁니다. 근데 성도들은요, 그 자리에서도 소망을 갖는 것, 환난 가운데 즐거워할 수 있는 것, 인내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뭐예요? 그 고난의 자리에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에 항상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우리 주의 자녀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뭐예요? 적극적으로 성도들의, 나도 지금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고 손 대접하기를 힘쓰는 겁니다. 제가요, 이제 감리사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기관에 또 사역을 하면서 보면요, 선교하는 교회 그리고 이웃을 대접하고 돕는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부흥을 주시더라고요. 뭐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런 선교와 섬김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 주시더라고요. 인색해가지고 자기 교회뿐만, 자기들만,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역사와 부흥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우리가 구역에 보면요, 큰 물이 두 가지 등장하잖아요. 갈릴리가 있고 그 다음에 요단강이 있고, 여러분, 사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저수지 개념은 두 개가 있잖아요. 근데 보면요, 갈릴리는 어떤 바다입니까, 여러분? 생명의 바다 아닙니까? 사해는 뭐예요? 죽음 바다 아닙니까? 이거는 뭐냐면 헐몬산으로부터 공급을 받았으면 그것을 그대로 흘려보내는 것이 갈릴리의 생명력이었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주의 몸된 교회가 흘려보낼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신우들이 그런 흘려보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렇게 아래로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게 뭐예요? 손 대접하기를 힘쓰는 거죠. 자, 두 번째 단락입니다. 십사 절 시작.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참 유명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우리를 누가 공격을 하는 것이 박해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가 공격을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일반적인 방어, 일단 방어하죠. 그죠? 그리고 방어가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여러분? 보복을 해야 되잖아요. 보복을. 그 오늘 말씀 보면요, 우리가 지금 고난과 박해를 방어하고 있는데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뭐하라 그랬습니까? 축복하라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가당키나 하는 겁니까? 이거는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원수를 향해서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경부선을 타가지고 저기 양재, 서울 가다 보면 양재 옆에 우리들 교회가 있거든요. 거기 한때는 이런 큰 플랜카드가 붙었다고 하지 않습니까? 원수를 향한 최고의 복수는 용서하는 것이다. 이거를요, 교회에 그 고속도로 왔다 갔다 하는 그 교회 담벼락에 크게 이 플랜카드를 붙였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경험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원수를 갚는 자리 아니라 용서하는 자리, 축복하는 자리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이게 뭐예요, 여러분? 조금 요즘 표현으로 따라합시다. 공감 능력. 어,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라는 거죠. 여러분, 대화가 오래 가는 사람들은 뭐냐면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들의 대화는 오래 가요. 근데 계속해서 내가 주도적으로 내 말만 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이 피곤해가지고 다시 안 만나려고 그럽니다. 특별히 이런 목자 모임할 때 여러분 잘 보면 이 그 목자가 지혜롭고 하면요, 이 사람들이, 목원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잘 대화를 유도하는 사람입니다. 너무 한 사람만 독주하면 이걸 커트시켜야 됩니다. 어, 권사님, 집사님 여기까지. 예, 다른 사람도 해야 되니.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대화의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바로 성도와 또 신우들의 그런 지혜로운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깨닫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게 뭐예요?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우는 공감의 능력을 키우는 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십육, 십칠 절 시작. 서로 마음을 같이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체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우리 실생활에서 필요한 그런 모습이잖아요. 마음을 같이하여, 이게 뭐예요? 다름은 인정하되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라. 이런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죠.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마-, 자기를 낮추라는 거죠. 이게 뭐예요? 겸손하라는 거지 않습니까? 자기의 주장을 조금 철회하고, 어? 낮은 자리, 내 뜻대로 아니라 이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예요? 스스로 지혜 있는 체 하지 말라. 요즘 표현으로는 너무 너, 너 잘난만, 어, 너 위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야, 유명한 말씀이죠. 십팔 절 시작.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말이 뭐예요, 여러분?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건 뭐냐면 우리가 이 많은 관계성 속에서 간디가 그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의 주위에 열 명의 사람이 있다. 열 명의 친구가 있는데 열 명 모두에게 좋은 친구가 될 수는 없다. 그렇게 노력하는 것이 어리석은 거다라는 겁니다. 열 명 가운데 예 일곱 명 정도, 즉 삼분의 이 정도만 당신을 향해서 좋은 친구요 라고 하면 당신은 좋은 친구라는 겁니다. 그 말은 이 세상은 악하기 때문에 모두가 다 선한 사람은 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 수 있는 대로 당신은 좋은 친구가 되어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존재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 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여러분을 향해서 대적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여러분들이 좋은 관계를 유지하라는 겁니다. 그것이 할 수 있거든. 이거는 할 수 있는 대로 화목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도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이게 뭐예요? 원수 갚는 것은 누구의 영역에 있다? 하나님의 영역에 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보상의 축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너희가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해코지를 당해가지고 힘들지만 너희가 칼을 들어가지고 그 사람을 죽이면서 여러분 손에 피를 묻히는 그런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보상하고 보복하고 그리고 우리들에게는 복원시켜 주신다는, 복권시켜 주신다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원수 갚는 것을 내어 맡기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이 압권입니다. 시작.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따라합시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게 제 표현이라면 사랑을 하려거든 소극적인 사랑이 하지 말고 적극적인 사랑을 하라는 겁니다. 그 예로 오늘 유대인들의 한 생활 풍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그냥 불 피우는 게 흔하잖아요. 집에 다 가스가 있고 뭐 성냥이나 뭐 라이터도 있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불을 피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지금도 이천 년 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면 옛날에는 이 불 관리를 어떻게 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다 군불 뗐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불을 떼고 나면 그 숯이 있으면 숯을 덮어놓잖아요. 그죠? 덮어놓으면 아침에 뗐지만 저녁에 보더라도 불씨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불씨 관리가 옛날 고대 사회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 제사장들은 결국은 뭐요? 불씨 관리하는 존재가 제사장입니다. 여러분. 그 거룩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지혜가 없어가지고 관리를 못해가지고 이 숯불이 다 꺼져버렸네.
그럼 어떻게 해요? 이런 가스나 이게 없으니까 씨앗 불씨를 빌리러 가지 않습니까? 그 갈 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같으면 화덕이죠, 화덕. 옛날 화덕 있죠, 그죠? 동으로 만든 거. 그거를 들고 가는 겁니다. 뭐 여자들은 안 하고 이고 가겠죠. 이렇게 들고 가는 겁니다. 그러면 옆집에 가지고 아이고 내가 불을 꺼뜨렸네. 그래 불씨 좀 빌려줘 하는 겁니다. 그럼 옆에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빌려줘요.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못됐어. 너무 나빠. 그래가지고 뭐요? 사람들이 안 빌려주는 겁니다. 아, 우리 없다. 안 빌려주는 겁니다. 하다 하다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그래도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누구한테 갔냐면 자기하고 평소에 관계 안, 안 좋은 원수까지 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 사람이 나에게 늘 공격하고 가니까 우리는 뭐예요, 여러분? 응? 복수해야 되잖아요. 이 꽃이다 해가지고 어? 죽어봐라 해가지고 그 사람에게 불씨를 숯불을 안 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나에게 나한테 그렇게 몹쓸짓을 해고 그랬지만 그 사람에게 뭐요? 불씨를 계속 쌓게 하는 겁니다. 이 숯불을 쌓다는 것은 그러면 그 사람의 지금 그 화덕이 있는데 거기에 숯불을 쌓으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뜨거워지잖아요. 그럼 이 뜨거워지면 이런 얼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홍당무가 요즘 홍당무가 되지 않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그 사람에게 원수지만 선을 행함으로 그 사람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어이구 나는 저 사람에게 나쁜 짓 했는데 저 사람은 나에게 이렇게 선을 행하면서 양심의 가책을 느껴가지고 자기가 뭐 얼굴이 홍당무가 된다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깨닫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게 뭐예요? 바로 원수조차도 내 편으로 만드는 능력이라는 거예요. 사실은 저희 교회가요, 제가 여기 이제 육 년 목회한 겁니까? 이게 상가에 있다 보니까 이 주차 문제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교회 옆에 해가지고 뭐 심지어는 옛날에는 저희 교회에 물도 뺏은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옆에서 따가지고 물 사람이 있고요. 예전에 여러분 그 장학일 목사님 거기는요 신당 제일교회 신당 그 시장 안에 있었거든요. 세상에 교회를 몰랐는데 몇 년간 교회 전선에 따가지고요 전기를 뺏은 사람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 법적인 거라면 이거는 그냥 뭐. 근데 여러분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이 상가 지역에 있다 보니까 어려운 게 있어요. 지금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여기 와가지고 조금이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더니 사람들이 그래도 뭐예요? 우리 주위에 있는 여기 상가, 여기 뒤에 아리랑 상도 여기 앞 마찬가지고 교회를 향해서 노골적으로 욕을 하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엄청나게 힘든 시기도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왜 그러냐? 오늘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선한 이 관계를 유지하시고요. 여러분, 우리 신우들도 직장 가운데 여러분을 공격하는 사람들 향해서 최고의 복수는요, 용서하고 사랑하는 거다라는 것을, 이게 말씀이니까 저도 설교하는 겁니다. 쉽지 않다는 건 너무 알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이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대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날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나이다. 오늘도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오히려 원수 갚는 것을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고 묵묵히 인내하면서 온유와 겸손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에 의지하여 우리들에게 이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과의 관계성의 회복을 위해서 또 아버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란 은혜가 임하는 복된 한날 새벽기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